자, 이거 잡고 아마 다음 퀘스트에서 이제 제가 만렙을 찍을 걸로 보여요. 기갱하고 이제 신시 돌고. 근데 안 돼요! 아, 이거 씨, 이거 치명적인 버그가 있어요. 지금 기억의 땅부터 더 이상 진행이 안 돼가지고 이거 뭐 마을로도 안 가져요. 마을로도 안 가지는 버그여가지고 이렇게 나오네. 기억의 땅 진행 불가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나오네. 뭐 시공간 여행 시스템 오브젝트 파괴 불가 현상도 있는데 요것도 이제 개선을 준비 중이다. 저녁쯤에 접속하시는 분들은 고쳐져 있겠죠. 왜? 선발대들이 이미 고통을 다 받았기 때문에. 저 이거 만렙을 그래서 못 찍었어요. 어, 이 버그가 있어서 만렙을 찍지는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어썰트 레벨업 하는 거 어, 대단히 쉬웠습니다. 구십칠 레벨까지 찍으면서 막히는 부분도 하나도 없었습니다. 뭐 레, 이거 봐, 스킬 레벨도 다 안 찍었죠 제대로? 어설트에서 진행된 성장 가속 시스템이 어설트의 육성을 되게 편하게 해줬고, 어, 던전앤파이터 스토리를 지나오면서 이거 재밌다, 어, 이거 옛날에 이랬었지 했던 부분들도 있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귀걸이, 보조장비, 마법석을 깨는 것도 되게 저렴한 비용으로 깰 수 있어가지고 부담 없이 여기 구십칠 레벨까지 키울 수 있었습니다. 아마 업데이트가 추가되게 되면은 백 레벨까지도 one day 만렙이다 보니까 바로 찍을 수 있을 거로 판단이 되고요. 이번 이벤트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윈터 페스티벌이라고 해가지고 초고속 성장과 함께 백 레벨 신화, 그리고 십이 강화 팔질환 에픽 무기까지 주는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시공간 여행 시스템이라는 이벤트는 어, 여러분들이 전용 퀘스트를 클리어함으로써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 여기에 입장하는 횟수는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돈마이어에 있는 여기 시공간 여행하기에서 진행되는 입장 횟수를 모두 충족하시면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자, 일반 시공간 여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뭐 난이도는 쉽습니다. 지금 레벨이 높은 것도 있긴 한데 지금 스태미너 상태인데도 무리 없이 깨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의 모래를 때리면 이런 식으로 에픽이 이렇게 드랍되거나 뭐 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드랍되는 형식이고요. 이 특수 시공간 여행 같은 경우는 차원 에너지를 백 퍼센트 채웠을 때 일 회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는 주요 보상, 신화 주고요, 에픽 주고요, 윈터 페스티벌 이벤트 재료, 그리고 오즈마 레이드, 시로코 레이드, 검은 연옥, 추방자, 그러니까 던전앤파이터를 플레이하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이벤트 혜택을 챙겨주시면 되고요. 뭐 이거는 누적 형식이다 보니까 뭐 나중에 몰아서 저처럼 하셔도 되고 중간중간 채우셔도 되는 방식이다. 그래서 이 이벤트 시공간의 여행 시스템 꼭 챙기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라케시스 연구 일지라는 게 있어요. 여기 이벤트에서 이제 십이 강화 팔재련 무기를 주고 신화초도를 비롯한 아이템을 주는데, 요 라케시스 연구 일지라고 하는 게 그냥 어설트를 키우시기만 해도 이걸 클리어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자동으로 주어지는 요 재료 아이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육성에 필요한 것들을 획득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 세리아방에 있는 라케시스를 통해서 오즈마, 공포, 성화, 절망, 파멸, 희생 중에 자기가 선택하는 한 세트의 오즈마 픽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로코 에픽도 얻을 수 있고 교환 불가 에픽 장비 선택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픽을 구성하는데 아까 시공간 여행자와 같이 에픽을 더 쉽게 구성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십이 강화 팔 칠은 백 레벨 에픽 무기를 주게 되는데 어설트를 키운다고 하셨을 때는 둘 다 매력적인 무기라고 생각해요. 근데 메가쇼크 런처 같은 경우는 다이렉트 피드백이라고 하는 워커 쿨감을 적용받는 스킬, 그리고 탈리스만으로 정말 좋은 효율을 보여주는 스킬에 특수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특수 옵션이 들어가 있는 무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간단할 것 같고, 팔로우 더 스타티스 같은 경우는 특수 옵션은 뭐 개조 더스트 샷, 이건 진짜 저렴한 거거든요. 특수 옵션 없는 대신에 골고루 데미지가 올라간다. 특히 물마독이 붙어있다는 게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메가쇼크 런처 같은 경우는 이속 시퍼가 없는 대신 특수 옵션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무기는 차이는 이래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이렉트 피드백의 탈리스만을 사용할 예정이라서 메가쇼크 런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육성하시다 보면 휘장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이 캐릭터는 흰물공, 네, 수호의 문양 휘장을 받으시면 됩니다. 아바타 같은 경우는 나중에 내가 버프 강화를 풀티를 박아서 사용할 거다. 그럼 저처럼 이렇게 activation 받으시고 여기다가 activation 풀티를 두 개 박고 나중에 레아바타 상하이를 따로 구해서 센서빌리티나 어설트의 자동권총 mastery를 받게 되는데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버프 풀티 먼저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센서빌리티는 사억 구천, 자동권총 mastery는 일억 팔천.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훗날을 도모하실 분들은 네, 요렇게 그냥, 어, 버프로 하던가 아니면 그냥 뭐 센서빌리티 풀티 없어도 그냥 딜 풀티만 넣고 나중에 침식 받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시브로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새내기에 해당되신다고 하면은 새내기 혜택도 꽤 빵빵하게 적용이 되고 있어요. 이번에 새내기와 겨울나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파티를 해서 이제 주간 던전이나 어, 일 년 혹신지 같은 거를 돌게 되면, 어, 새내기에서 이렇게 아이템, 보석과 시간의 모래, 시간의 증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도 당연히 좋죠. gem, 그리고 계약, 휘장. 이거는 필요 없어요. 어설트는. 대신 에픽 버프 물약 또 얻을 수 있고, 그리고 입장 재료, 그리고 엠블렘, 뭐 편리무기 S, 칼박, 뭐 이런 것들, 제 물약까지 얻을 수 있는 게 꽤 많다 보니까, 어, 이 이벤트 혜택도 절대 놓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레벨업 부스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레벨업 하다 보면 열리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진짜 쏠쏠한 게 많아요. 이런 gem이라든가 휘장이라든가 선택 상자를 주기도 하고 시간의 모래라든지 이런 부족한 것들도 다 채워주고 있어서 이벤트 혜택만으로도 그냥 스펙이 저절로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딱히 더 할 필요가 없어요. 이 레벨업 부스터 같은 경우는 편린 S 백 레벨 찍으면 주기도 하고, 그리고 주요 보상으로 레전더리 장비, 편린 세트, 그러니까 로열 패스를 안 구매하더라도 이벤트 혜택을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던전앤파이터를 무과금으로 즐기시는 분, 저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도 충분히 혜택을 볼 수 있다. 그럼 형창님 아까 로열 패스를 추천하시던데 그거는 왜 그러셨나요? 어, 로열 패스를 쓰게 되면은 일단 육성의 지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육성 혜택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증댐 칭호랑 증댐 creature를 얻을 수 있다는 것도 메리트가 있고요.
당장 쓸 수 있는 이 스위칭도 얻을 수 있었다는 게 저는 메리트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요런 것들까지 해도 저는 가격이, 네, 특히 균열의 주샤 프리 패스 사십 개 이런 것들이 되게 매력적인 구성이라고 느껴서 로열 패스를 구매했고요. 아까 아라드 패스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플러스 패스만 구매해도 여기 오십 레벨 스킬 칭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뭐 굳이 내가 이런 아바타라든가 프리 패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다고 하면 네, 굳이 구매하지 않으셔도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 이 어썰트 패스는 좀 추천합니다. 어썰트 패스는 어썰트 키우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혜택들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어, 여기 있는 어썰트, 아바타 풀세트, 그리고 육성 보조들 이런 혜택들을 꼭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아바타 진짜 멋있거든요. 그리고 이 creature, 워커 creature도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어썰트 패스만큼은 좀 추천드립니다. 멋있는 오라 그리고 증댐 칭호를 얻을 수 있다는 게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이 어썰트 패스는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요 정도는 살만하지 않나. 어, 가격도 그렇게 엄청 부담이 있는 가격이 아닌 만 구천구백 세라니까 어, 요 정도는 그래도 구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또 질문 나오는데 어설트랑 로열 패스랑 어설트 패스 둘 다 구매해도 되나? 네, 둘 다 구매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겹치겠죠. 그렇지만 이제 로열 패스를 옮길 수도 있다는 거, 네, 재지정을 통해서 이제 옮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전용 장비는 이제 다른 캐릭으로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로열 패스는 구매하셔도 무방하다, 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어설트 이벤트 배너 같은 것들이 좀 어렵고 던전앤파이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이벤트를 좀 정리해 봤는데 좀 이번에 되게 쉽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지가 않습니다. 던전앤파이터를 즐기시는 분들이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끝으로 신화를 이렇게 저처럼 얻게 되셨다면 이 장비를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어설트의 신화는 원하는 걸 거의 얻을 수 있다 보니까 이 중에서 좀 추천드리는 신화를 몇 개만 말씀드릴게요. 트로피카 신화는 뭐 어디에다 조합해도 좋은 신화이기 때문에 그 변형 삼삼삼에도 좋고 오삼삼으로 써도 좋기 때문에 트로피카는 무조건 추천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자침, 그리고 마갈, 그리고 영보, 그리고 나락, 뭐 요 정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나머지 신화들도 물론 좋은 신화가 많죠. 기구도 정말 좋은 신화고 다른 신화도 정말 좋은데 추천드리기까지는 좀 <laughs> 그렇고요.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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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 요 정도 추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형찬이 영보 맘인가요? 영보를 왜 올려치시죠? 하실 수 있는데, 영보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이랑 같이 조합했을 때 정말 좋은 효과가 있다 보니까 어, 올려친 건 아니고 영보도 좋은 선택지다. 특히 선택과 같이 조합했을 때 꽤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삼삼이를 조합한다고 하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로피카, 트로피카, 트로피카 혹은 분노 이 셋, 심연 이 셋 쓰시고 어, 여기는 흑마술 혹은 광란, 나락 혹은 차원 쓰시면 되고, 자침을 가셨다고 하면 트로피카 삼 셋에 분노나 심연 이 셋 하는 거 똑같지만 여기 자침풀, 그리고 차원 여행자 혹은 뭐 나락 이렇게 구성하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어, 선택을 굳이 안 써도 됩니다. 군마갈 쓰시는 분들은 군마갈에다가 트로피카 혹은 먼동 쓰시고 여기는 선택 혹은 계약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도 세팅이 충분히 매력적인 세팅으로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고, 무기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을 또 드렸죠. 이렇게 어썰트 이번 이벤트 공략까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윤명진 씨, 버그 빨리 고쳐주세요. 만렙 찍고 추방자 연옥 가야 되거든요. 제발! 감사합니다.